응. 이거 뭐야? 아, 나도 한번 먹자. 젤리네? 응. 이거 안 돼.
형, 이게 맛있어. 이거 먹어. 안 들어갔지, 형?
저 33 게스트 뭐야?
그 두현이.
아, 두현이 게스트?
어.
두현이 왜 안 왔어?
두현이 좀 늦나 봐.
응.
맛있지?
누가 사왔어?
태.
응. 해외 나갔다 왔나?
응. 필리핀 갔나?
나온 거 보니까. 아이고, 좋다. 여기는 원래 저기 뭐야, 찬이의 고향 아니야? <laughs> 오, 요즘색 막강한데 그러고 보니까.
응.
오늘은 리그 아니고 그냥 하는 거야?
그런 거 같아.
응.
먹으면 맛있다.
뭘 야금야금 먹고 있어. 그거 뭐야, 사각에 들은 거네?
태아가 사왔대, 태아가.
이거 젤리, 젤리. 아, 이빨 아파. 상윤이 형 벌써 지쳤어? <laughs>
아, 열심히 뛰어야지. 땀을 빼야 돼. 아,
어떻게 저러네?
유영이가 오면 윤영이 왔다.
아, 안 해도 되는구나.
아,
응.
기억 안 해도 되는구나, 오늘.
유현 이거 먹어.
의자.
달달해.
너무 달면.
윤영아, 소희가 이상인데 왜 씹어?
저한테? 어. 게임하는 사람이 나한테.
영성이 술 좋겠어.
왜 리바운드 안 해요? 왜?
아.
어? 형수 안녕.
민규야, 나 무슨 색 입어?
어.
몰라 아직.
빨리 왔어.
형건아, 윤혁이가 너 왜 왔니?
나?
어.
빨리 같이 가, 임마. 빨리 빨리 안 다녀?
게스트 온 거 같은데? 게스트.
조용히 왔네.
안녕하세요. 네.
안녕하세요. 흰색 입을까?
몰라, 저 얘기하겠지?
아니.
아니, 우리가 부회장이잖아.
나도 몰라.
권한 없어? <laughs> 부회장인데?
원하는
왔어?
경찰차가 오는 우리 주연이. <laughs>
목욕하러 온 사람 같아.
아.
아우.
뭐야, 문 풀어. 다음에 뛰어야지.
벌써요?
어. 뭐.
피곤해, 피곤해.
어.
빨리 넘어가, 빨리 넘어가.
용삼이 형이 역시 배트맨 같은데?
저분은 키가 좀 크신가?
희한하게 잘 안 뺏겨.
이제 바쁜 게 끝났습니다.
바빴어?
고깃집
야, 곧 있으면 이제부터 시작이지. 5월부터 성수기인데. <laughs> 어, 두현아.
야, 두현이 이제 얘 이제 앞집으로 다 보내려고 그러는 거지 이제.
5월부터 성수기인데 이제.
아니 앞집 애들이 그 리뷰가 그전 거 계속 쓰나 봐요.
어. 어. 그거 사업자 번호가 같아 있을 수 있어. 안 그러면 뭐.
사업자 번호가 같나 봐요.
그래? 그럼 인수인계한 것 같은데 그럼 팍?
맞아요. 그럴 수 있어요. 권리금 받고 하고 이름만 바꾼 것 같은데.
아, 그러나 보네. 안 그러면 광고 그렇게 안 떠.
예.
짧아.
걔네가 무슨 황해식당인가? 갈치조림 하는 애들이 하는 거라던데?
아, 자본이 좀 있는 애들이구나.
뭐 S클래스 타고 다니면서 가오 부리던데? 어떤 애 하나?
자, 10초. 자, 블랙 한 명.
화장실 갔다.
블랙 한 명 들어가.
한 명 더, 한 명.
아, 쟤 유학 갔다 온 형이 있네요.
어. 야, 사왔다 이거 먹어라. <laughs>
아니 진짜 엄청 오래 갔다 온 것 같은데? 아니 영삼이 형 너무 편하게 농구하는데?
영삼이 안 하는데 지금? <laughs> 잠깐만. 누가 빠져나간 거야 검은색?
소희.
어? 소희, 아 왜?
형보다 빨리
커피.
어?
왔구만.
커피.
뭘 빨리 와!
왜?
공 맞았어, 공.
형보다 빨리 도착했잖아 차는.
아이고.
아, 그래?
형보다 빨리 도착했다고 차는.
나 들어오고도 들어왔는데?
아니 뭔 소리야 형.
아, 차가 빨리 왔다고?
소희야, <laughs> 괜찮어?
차에 있었어?
네.
아 왜 코코야?
누가 저 여자들 커피 낸 거야? 야, 저 때릴 거야 아니야?
우리가 잘못된 거 같잖아 그러면. 형도 어떻게 커피 가서 좀 뛰어봐요 형님.
난 집에서 맨날 커피 쏟아.
아, 왜?
집에서 도대체 뭘 하길래?
네, 그 말 뱉어놓고 바로 그 말 나올 것 같아서 뜨끔했다. 이거 아닌데.
아니 이제 야한 거 보고 이제 슬슬 이제 반응이 안 올 때 아니에요 형님?
아니야, 그냥 나도 힘들다는 얘기를 그냥 한 얘기였는데 내가 이 말을 뱉어내는 순간 아 이거 잘못했다는 얘기 생각이 확 드네.
야, 반응이 올 때까지 하니까 힘든 거야. 반응을.
아유, 어우. 쟤는
아이고.
요 근처에서 숙소가 있어요. 저 친구는.
어. 아, 여행이 아니야?
네, 그 주말마다 일요일 날인가부터 와서 여기 서귀포나 제주에서 모델을 가르친대.
어.
그래서 일요일 날은 뭐 올 수도 있다.
모델을 가리킨다고?
예.
어.
아, 친한 사이, 잘하는 사이 아니야?
알고 저 좀 이따 처음 봤는데.
오 뭐야 이거?
아, 그래? 아, 그러니까 네가 대충 그래서 아는 사람인 줄 알았더만.
아 이거
그 베트남이랑 친하잖아.
베트남에서 갖고 온 거야?
그런가 봐.
아,
베트남? 베트남?
근데
필리핀?
아이고 씨, 난 또 뭔가 했네.
제주도에 지금 계속 그 일한대요. 그 애들 가르친다고 모델 하는 애들.
어,
그래서 일요일 날은 올 수 있다고.
잘 됐네. 어, 키 크다, 야.
저만 할걸요?
음. 잘 챙겨 먹네, 둘.
남자 화장실 휴지에 피가 잔뜩인데.
아, 그건 굳은 거잖아. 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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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쏴!